해결 중에 있습니다. 꼬인 매듭 풀기가 쉽지는 않네요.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연애하냐? 나가서 통화를 해. 기집애처럼 문자질이야.
너 혹시 아직 합의 안 했어?
그 여자야? 그 여자랑 아까부터 문자 주고받은 거야?
합의? 무슨 합의? 여자 누구?
묻지 마.
있어.
뭐야 이것들.
나중에 얘기해. 이 자식은 왜 안 와? 얘 화장실 간 거 확실해?
아, 이 새끼 진짜. 아예 두고 튀었네. 이포 와이프가 위치 추적하거든. 우리랑 있다 이거지. 어떻게 이거?
뭘 어떻게 받아야지. 이 자식 이번에 걸리면 바로 이혼이야.
네가 받아. 너 한 번도 안 팔렸잖아.
언젠간 팔리겠지만 지금은 아니야.
너밖에 없다. 재수 씨가 너 제일 믿잖아.
변호사 보고 지금 위증을 하라는 거냐?
그럼 어쩌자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의심의 농도는 짙어지는데 그냥 이혼시킬래.
어렵게도 간다. 야, 최윤.
아, 지수씨, 최변입니다. 아, 정록이 잠깐 화장실. 어? 저기 지금 어디쯤이신데요?
왜? 왜? 온대? 여기로?
아, 아니요. 아, 사실은 저희가 가볍게 한잔 하려고 방금 자리를 옮겼거든요. 리, 리치 아시죠? 예. 그쪽으로 오시죠. 예. 야, 일어나 얼른. 우리 지금 리치야.
위증을 못하셔.
칭찬은 나중에 정식으로 듣고 일단 가자.
리치 여기랑 가깝잖아. 시간을 어떻게 벌어?
위치 추적 다 뜨는데 영 다른 데만 말 안 되잖아. 오차 범위 안에 있어야지.
재수 씨 차로 오는 거 아니야?
오고 있는 도로 일방통행이야. 거의 피 터지고 막힐 시간이라 우리가 빠를 수 있어. 아, 넌 예약해 얼른.
어, 나임 소장 룸 있지? 어, 그럼 저 세팅 좀 해놔.
술은 네 사람이 두어 잔 비운 것처럼, 안주는 적당히 몇 개 집어먹은 것처럼.
들었지? 아, 급해 급해. 아, 그래. 이유는 나중에. 어.
위증을 못하셔?
정당방위야.
근데 종록이를 어떻게 불러? 핸드폰 여기 있는데.
나 다른 번호 아는데. 걔 핸드폰 두 개야.
그걸 왜 지금 말해!
야, 빨리 빨리 나 늦었어 지금.
야! 정목아!
아, 뭐, 아유, 수가 없다.
어, 당신 어쩐 일이야?
아, 아 맞다. 너 아까 화장실 갔을 때 잠깐 통화했는데 깜빡했다.
오세요, 재수 씨. 앉으세요.
어,
근처 지나가다가 너무 오래 못 뵌 것 같아서요. 얼굴 뵀으니까 가야죠. 재밌게 노세요.
잠깐만. 어, 맞아, 맞아. 어.
계산했단 말을 깜빡해서요. 아, 그리고 쓰는 김에 좀 더 썼어요. 노시는 김에 제대로 노시라고요.
오빠들 안 노세요?
놀기는 무슨 자시간에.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아, 네 분이 노세요. 저희 신경 쓰지 마시고.
저는 이런 데가 처음이라.